덧셈과 뺄셈 2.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, 세수의 뺄셈입니다. 앞에서 그림을 가지고서 세수의 뺄셈 살펴봤었죠. 그 내용을요, 이번에는 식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9 빼기 3 빼기 2니까 일단은요, 네, 9까지 적힌 숫자 띠를 준비했고요. 9에서 3을 먼저 뺀다면 9에서요, 3만큼을요, 요렇게 뒤로 가고요. 여기에서 빼기이니까 여기에서 2만큼을 뒤로 가면은 되는 거죠. 그랬더니 그래요. 4에 도착했습니다. 따라서 9 빼기 3 빼기 2는 얼마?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빼기는 네, 요렇게 뒤로 가는 거니까 빼고 빼기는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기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은요, 9 빼기 3 빼기 2는요, 9에서 3을 먼저 빼는 거죠. 3만큼을 뒤로 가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얼마? 네, 여기 보시다시피 6입니다. 6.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또 뒤로 가는 거죠. 얼만큼? 2만큼을요. 그러니까 아, 6에서 2를 빼서 4가 되는 거구나. 요렇게 계산을 하면 돼요. 빼기 빼기라서요. 빼기를 두 번 하는 거고요. 얘를요, 세로셈으로 쓴다면 빼기 빼기 요렇게 세로셈을요, 두 번 써야 합니다. 먼저 9에서 3을 빼는 것으로 얼마? 6. 그리고 여기에서 2를 빼는 거죠. 따라서 요거 다시 그대로 쓰고 여기에서 2를 빼서 얼마다? 4다. 요렇게 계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. 세수의 뺄셈은요, 요렇게 앞에 두 수 계산하고 거기에서 마지막 수를 빼주면 되고요. 세로셈으로 계산을 하면은요, 요렇게 두 번 써서 계산을 하면은 돼요. 아셨죠? 요 내용 기억하면서 밑에 있는 개념 익히기 문제 살펴볼게요. 개념 익히기 문제입니다. 빈칸을 알맞게 채우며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요. 7 빼기 4 빼기 2 세수의 뺄셈이에요. 그런데 세수의 뺄셈은요, 요렇게 먼저 계산을 하고 거기에서 맨 뒤에 있는 수를 또 빼는 거였었죠. 자, 그렇다면은요, 8 빼기 5 빼기 1은 어떻게 해야 할까? 8에서 5를 먼저 빼요. 그러면 3. 거기에서 1을 또 뺍니다. 3에서 1을 빼니까 2로 아, 2가 되는 거구나. 그래서 세 수의 뺄셈 2가 됐고요. 자, 이번에는요. 6 빼기 1 빼기 2예요. 그러니까 6에서 1을 먼저 빼서 5. 여기에서 2를 빼니까 얼마? 3으로 세수의 뺄셈은요, 3이다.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세수의 뺄셈은요, 앞에 두 수 먼저 계산하고 거기에서 맨 뒤에 있는 수를 빼면은 된다는 거. 아셨죠?